구월 십육일 국내외 경제 핵심 뉴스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핵심 뉴스 일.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또 신고가. 간밤 뉴욕 증시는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이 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기술주가 랠리를 주도했고 이번 주 연준 금리 결정을 앞둔 기대가 반영됐습니다. 핵심 뉴스 이. 엔비디아 조사, 테슬라 급등. 중국의 반독점 예비조사 소식에 엔비디아가 약세였고 머스크의 자사주 매수로 테슬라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데이터 센터 관련주는 수요 기대에 동반 상승했습니다. 핵심 뉴스 삼. 연준 첫 인하 유력, 소매 판매, 틱톡 매각 시한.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번 주 연준 이십오 비피 인하 유력, 미 소매 판매, 틱톡 매각 시한을 핵심 변수로 제시했습니다. 지수금리 선물과 성장주, 이티에프 변동성에 유의하세요. 핵심 뉴스 사. 거시 이벤트 대기 박스권. 거시 이벤트 대기 속 코인은 박스권 경향이 이어졌습니다. 변동성 확대 구간에 대비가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 국내외 핵심 경제 뉴스를 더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